오늘은 11월 30일 일요일입니다. 11월 달이 마지막이죠. 마지막. 이제 낙엽들은 다 떨어졌고, 여기는 지금 현재는 따뜻한데 아마 또 밤 새벽 되면 굉장히 추울 겁니다. 땅을 보니까는 비는 온 것 같진 않은데 눈이 온 것 같습니다. 눈이 저기 옆에 높은 산 보니까 눈이 쌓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눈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. 와가지고 저번 주에 왔는데 경운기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. 그래가지고 보니까는 연료가 없어. 기름을 저번 주도 항상 가득 채워놨고 왔는데 없더라고요. 물도 쪼르르 나오지요. 흙탕물이 좀 나올 겁니다. 위에 저 그 낙엽하고 흙이 쌓여가 있더라고. 청소했거든. 조금씩 맑은 물 녹이고. 이거는 산에서 내려오는 겁니다. 자유 낙차라고 그러죠. 자유 낙차. 아마 내년 봄까지는 아마 계속 저렇게 틀어놓을 겁니다. 이제는 안 잠굽니다. 이게 뭐가 잘못됐냐면 경운기가 일단은 오늘 와가지고 요걸 갈았습니다. 새 거지요. 연료 여과기 요거, 그다음 안에 필터 이게 세트로, 아직 세트로 그냥 갈아버렸어 그냥. 그리고 호스 요 반도, 요는 반도 하나 잊어버려 갖고 기존의 반도 쓰고 호스 안에 거 밖에 거 다 갈았습니다. 커버 풀고 하고 에어 빼고 이제 조금 전에 시운전 했고 기름 가득 채워놨고, 이게 작년 여름인가 가을 되니까는 이 오르막 올라오다가 시동이 꺼지더라고. 겨울에도 시동이 꺼지고 그래갖고 내가 여기 세워놨거든. <laughs> 근데 발전기만 썼거든. 그러니까 일을 해야 되는데 밑에 돌멩이하고 좀 실어가지고 올리고, 또 흙도 좀 실어, 흙 좀 떠내려간 거 실어가지고 올려갖고 밭에 채우고 이래야 되는데, 일 거름도 좀 싣고 와야 되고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는. 그래서 경운기 이게 그날은 경운기 엔진이 맛이 갔나 싶어갖고, 참 이 경운기 사가지고 돈은 그렇게 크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닌데 수리를 좀 이제 좀 있으면 보링까지 하겠다. <laughs> 일단은 이거는 나는 참 이게 웃긴 게, 이 경운기를 이 동네 그냥 개인한테 샀으면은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진 않는데, 경운기 그게 농기계 수리센터에서 샀거든. 그 나는 이 생각했거든. 차들이 농기계 모르니까 농기계 수리센터 가면은 그래도 믿을 수가 안 있겠나. 설마 거기서 쏘이겠나. 농기계 수리센터인데, 농기계 수리센터에서 이걸 당근마켓 내놨더라고요. 130만 원에. 그리고 올 수리 싹 대놨대. 그 대놨는데 작년에 내가 사가 올 때 <laughs> 보니까 요거 여과기만 한 개 딱 그냥 뭐 좀 닦았는 거, 새 건 아니야. 근데 요 안에 필터만 갈았더라고. 자, 갈았는데 중요한 거는 왜 이게 시동이 꺼졌냐면 올라가다 시동 꺼지냐 그래. 시동이 꺼지길래 이게 뭐 그래 밸브 저것도 보고 밸브 간격도 안 맞더라고. 누가 조작구로 만들어 놨는가. 그래 헤드 가습기 갈면서 밸브 간격도 제대로 딱 내가 또 조정해 놨지. 헤드 가습기 갈았지요. 그 다음에 이게 라제타는 괜찮더라고. 아직까지는 물은 안 셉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팬벨트도 갈았다 하더라고. 팬벨트 갈기는 뭘 갈아. 팬벨트가 나가가지고 나가기 직전에 내가 갈았지. 또 플라이 빼고 다 또 팬벨트 갈고 요거 헤드 가습기 갈고, 그 다음 배선이 또 합선이 돼갖고 <laughs> 배선도 일절 세트로 또 싹, 배선이 좀 비싸대요. 배선 싹 다 갈았습니다. 저거 킥박스까지 새걸 다 갈았거든. 보이죠? 그래서 그거 갈고 요번에는 또 요거 연료 호스 요거. 근데 왜 이게 시동이 꺼졌냐면은 연료 호스가 요게 밑을 요래 가지고 여기에 이제 탱크로 가는 게 탱크에서 내려오는 게거든요. 탱크에서 자유낙시 내려와 가지고 연료 필터를 여기 거쳐 가지고 필터를 거쳐 가지고 요렇게 내려오는 거. 요렇게 해가지고 불안자 쪽으로 들어가지고 이게 쪽, 요 안쪽 이게 불안자거든. 불안자 펌프거든요. 프렌즈 펌프라고 그러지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 노즐 내갖고 분사해 가지고 이제 폭발이 돼서 시동이 이제 걸리는 건데, 요 호스가 연료 탱크에서 내려오는 이 호스를 여기다 꼽아놨더라고. 근데 이 호스를 여기다 꼽아놨고, 앞전 내 영상 보면은 아마 이쪽 부분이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만약에 보면은 호스가 이렇게 바뀌어 있을 겁니다. 와, 진짜 내 그러고 엔진오일도 사가 올 때 엔진오일도 어떻게 기름을 엔진오일 넣었는지 몰라도 엔진오일을 한 이만큼 내렸다, 이만큼. <laughs> 기술 좋다. 경운기를 한쪽으로 들어가 넣었는지. 야, 진짜 그러면 또 고장나면은 나는 내 같은 경우는 이 산이 산 정상이거든. 그 꺾고 가기가 좀 그렇다면 멀거든요. 이어서 경운기 꺾고 한 45분 정도 달려야 되거든. 그러니까 출장을 부를 수밖에 없다고. 그럼 출장 부르면 어찌되노? 또 출장비 날라가지. 또 부속도 날라. 부속비는 얼마 안 하는데 출장비가 세다고. 야, 설마 그거를 노리고 그러지는 않았을 낀데. 아니, 경운기 수리센터에서 이런 식으로 해야 될기가 이거. 와, 나는 이 참. 그래서 내가 요걸 이게 왜 자꾸 시동이 꺼지지? 그래 내가 아는 지인한테도 물어보고 그래가지고 이 엔진이 다 됐나? 그래 엔진을 바꾸려고 <laughs> 아니면 이제 이거 수리 보내는 수리를 할까 보링을 할까. 아직까지 엔진 오일은 많이 안 먹거든요. 거의 안 먹거든 엔진 오일은. 근데 이게 오르막 올라가면 또 오르막 올라가 시동 꺼지고, 또 어떨 때는 이렇게 시동 걸어놔면 시동 이렇게 제네레이터 돌린다고 또 여기 있지, 요 양수 이거 펌프 이거 돌린다고 걸어가지고 밭에 물 준다고 여름에 이거 돌리면 이게 시동이 다 꺼져버려. 이거 왜 그러지? 부하도 안 받는데 아무리 봐도 그래 나는 모르겠다. 그래서 내가 그거 야, 요즘에는 모르면 배우는데 어디서 배우는지 압니까? 모르면 유튜브 봐라. 유튜브 영상 보면 이거 상세하게 교환하는 거 딱 나와 있더라고. 그 딱 보니까 아, 호스네. 이 시부랄 손들이 호스를 갖다가 <laughs> 거꾸로 쳐 꼽아갖고 <laughs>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동은 아마 잘 걸릴 겁니다. 요거 가마 빼고 그냥 안 땡기도 잘 걸리겠다고. 걸리죠? 자, 잘 돌아가지, 이제. 조금 전에 내가 시운전을 했거든. 이제 잘 돌아간다. 엔진 소리도 이제 이게 정상적인 소리입니다. 그래, 이게 잘 되는 거로 갖다가 잘 돌아간다, 이제. 경운기 수리도 이제 싹 됐겠다. 심심한데 경운기 이거 타고 전국 일주를 한번 해볼까? 이거 타고. 이 정도면 뭐 전국 일주 해도 안 되겠나? 타이어도 새로 갈았지. 사륜되지. 눈이 와도 걱정 없다, 이거는. 뒤에 요 적재함, 와, 적재함 이거 풀 나서 풀. 적재함에 전선 안 가닥이 있네. 적재함에 먹고 그것도 좀 하고. 여기 이 정도면은 경운기 차박이라 해야 되나? 할 수 있겠지요. 딱 한 사람은 잘 수 있거든. 텐트 치면. 얼마 좋노? 저기 제너레이터 있겠다. 그럼 인버터 하나 딱, 배터리 인버터 하나 딱 올리피면은 220 전기 된다, 이거. 그럼 그거 갖고 우리 또 밥도 먹고 전기장판 깔고 그다음에 뭐 그 팬히터 틀고 하면은 아, 끝내주겠는데, 이거 타고 이제 전기차 저거를 좀 아끼고 이거를 타고 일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기름을 작게 먹거든, 경운기가. 연비가 좋다, 연비가 경운기. 그래서 풀리를 조금 큰 걸 달아갖고, 이게 4인치거든요. 4인치니까 한 8인치 정도 큰 걸 달아갖고 그러면 좀 빨리 가겠지 이제. 아니면 경운기 이거를 핸들 경운기를 만들어 뺄까 심심한데, 뭐 겨울에 할 일도 없는데 뭐 이제 좀 있으면 12월 달부터는 아마 방학입니다. 이제 일 없습니다. 그래서 내년 또 꽃피는 봄이 올 때까지는 또 밭에 있어야지. 뭐 할 일이 없다, 일이. 그래서 올 겨울에는 경운기 이거로 그만 핸들 경운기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될란지 안 될란지 모르겠는데 될 때까지 해봐야지. 하여튼 이 마바리 농기계 수리센터에서 연료 호스를 갖다가 거꾸로 쳐 꼽아갖고, 참 대단하다, 대단.
거꾸로 꼽아놨길래 <laughs> 막혀갖고 연료가 안 올라가니까 시동이 꺼져버리지. 이제는 잘 돌아간다. 경운기로 아예 그냥 이어서 그냥 새 걸로 만들고 있다. 주말마다 와갖고 같이.